오늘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지난 가을에 잠자리 한 마리가 교회에 날라 들어왔습니다. 교회가 사방으로 다 문이 열려져 있었는데 잠자리가 나가지를 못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문 열린 쪽으로 자꾸만 이렇게 잠자리를 보내서 밖으로 내보내려고 해도 잠자리가 나가지를 않는 거였습니다. 못 나가는 거예요. 창이 어딘지를 몰라가지고. 근데 잠자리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곁눈, 혼눈 합쳐서 만 개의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만 개의 눈이 다 소용이 없었어요. 한 개의 눈만 있으면 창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데 그 한 개의 눈이 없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생각하기를 만 개의 세상의 지식을 갖고 있어도 주님에 대한 한 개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는구나. 인간의 지식과 기술은 백만 개를 놀랍도록 나날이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백만 개의 지식도 필요하지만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떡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세상에 생명을 준다고 말씀하시고 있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주리지 아니할 것이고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고 내게 오는 자는 내가 다 품고 내가 다 너희를 내 안에 품어서 내쫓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내 뜻을 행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내가 이 세상에 내려왔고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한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내가 마지막 날 부활 시에 다 살리기를 원하는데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그 하나를 다 살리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뜻이 왜 우리에게 필요하냐? 그것은 세상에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이 생명의 떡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영생을 얻었다고 하는 거예요. 인도의 썬다싱이라고는 유명한 성자가 기차 안에 가서 요한복음의 말씀을 이렇게 전했어요. 옛날에는 쪽복음이라고 해갖고 성경 전체가 아닌 조그만 책자 하나 가지고서 예수 믿으라고 전도했었거든요. 근데 썬다싱이 기차 안에 들어가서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시오 하고서 그 요한복음의 쪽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그 승객 중에서 그 요한복음의 책을 받고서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핍박을 하면서 그 요한복음의 책을 다 찢었어요. 찢어갖고 달리는 기차 안에서 창밖으로 그 찢은 책을 확 집어 던졌어요. 그래서 썬다싱은 생각할 때, 아, 저 사람 구원을 못 받고 그냥 성경 말씀만 저렇게 찢어져서 버렸으니까 어떻게 되나, 이제 영원히 구원받지를 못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철길을 이렇게 쭉 가는데 종이 한 장이 보였어요. 근데 그 종이가 뭐라고 써 있는데 이렇게 그 종이를 주워서 읽어보니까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 말이 한 구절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주운 사람이 도대체 이 책은 어떤 책일까? 이런 호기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물어봤죠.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하는 이런 쪽지를 봤는데 그 책을 한번 사서 읽어보고 싶다. 그러니까 그 책은 성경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책이라고 하는 거 사실을 알고 책방에 가서 성경책을 이제 사서 읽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내가 주신 그 쪽지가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하는 것이 이 두꺼운 성경책 속에서 어디에 들어있을까? 몇 장 몇 절에 이것이 있을까를 생각을 하면서 그 한 구절을 찾기 위해서 성경책을 계속 읽어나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성경책을 읽으면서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됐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래서 인도 중부의 전도자로서 그가 살았는데 우리는 예수님이 생명을 우리에게 줬는데 어떤 사람은 그 생명을 찢어서 버린 사람이 있고 찢어서 버려서 그것이 끝난 줄 알았지만 복음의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길을 지나가는 그 사람이 한 구절의 그 말씀을 가지고 생명의 떡을 얻어먹음으로 인하여서 영생을 얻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고 오늘 말씀하시고 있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생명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자녀가 되고 배고픔과 목마름을 해결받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내 삶의 주인을 생명의 주님으로 모실 때 우리의 미래와 운명이 바뀌어진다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시, 믿을 때에 우리의 앞날이 달라지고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내가 믿을 때에 우리의 삶이 바뀌어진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택해야 되고 예수님의 생명을 택해야 되고 믿음을 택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 메릴린 하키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을 보면은 가계의 저주를 끊어라 하는 그 책을 보면은 이 저자는 하키라고 하는 이 사람은 자신이 아버지와 너무 똑같이 닮은 거예요. 얼굴만 닮은 것이 아니라 그 아버지가 갖고 있는 그 신장이 약하고 신경쇠약까지도 닮았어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신장도 약하고 신장병도 있고 신경쇠약 때문에 일찍 돌아가셨어요. 근데 자기가 그 병을 똑같이 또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마음에 불안한 것이 뭐가 있었느냐면, 우리 가문에는 나쁜 병이 신경쇠약도 있고 그 신장병도 갖고 있다고 하는 이 생각 때문에 늘 불안했어요. 나도 일찍 죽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말씀이 들렸어요. 그게 뭐냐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이 말씀을 로마서에 이 말씀을 들었어요. 그래서 하키는 생각할 때 아버지가 내 육신의 아버지는 맞지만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 이런 마음의 믿음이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문과 우리 가정과 내 인생의 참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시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아버지가 되시는데 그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신장병으로 죽었다고 하는 소리를 들어봤냐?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전능하신 하나님이 신경쇠약으로 죽었다고 하는 소리를 들어봤느냐? 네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는 원수 마귀도 질병도 저주도 다 이기시는 하나님이시다. 내 아버지는 그런 아버지시다. 이런 음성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가 그 예수님, 아 그래 우리 아버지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나의 질병과 저주도 다 이겨놓으셨기 때문에 내가 건강하게 살 수 있어. 이 믿음을 가지고 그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면서 살아갈 때 그가 그 가문에 흐르는 그러한 저주나 질병이 끊고 오래 살았다고 하는 이 얘기를 쓴 것이 바로 그 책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내 생명의 주인 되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모시면 염려와 걱정을 물리쳐 주시고 담대한 믿음으로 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오셨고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아버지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고 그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생명을 구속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생명의 떡으로 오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시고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심으로 우리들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사실인데, 예수님은 이 온 인류를 구원하는 그 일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디모데서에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영생을 얻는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여러분의 말, 여러분이 다 잘 알다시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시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보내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시고 있어요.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 최 권사님이 이제 실시간 동영상 이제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모든 과정 중에 제일 먼저 이렇게 성물을 봉헌을 하고 또 그 이강주 권사님이 이렇게 화분을 다 보내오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듯이 하나님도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실 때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시키시고 아버지의 뜻은 온 인류를 구원시키는 그 일을 행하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보내셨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인간의 선한 행위 갖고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인간은 다 죄인이고 그 죄인들이 회개하여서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산길을 가다가 무엇을 보았느냐면 나무에 매달린 유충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 유충을 떼어서 손바닥에다 놓고서 이렇게 보니까 투명한 그 꺼풀 속에서 생명이 꿈틀거리고 있었어요. 생명이 깨어나는 그 비밀의 과정이 거의 막바지에 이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 유충이 꼬치 속에서 이렇게 그 우화하려고 하는 그 과정을 이렇게 지켜보는데 그 꼬치 속에서 꿈틀거리는 것을 보니까 이게 이제 그 나비가 되기 위해서 나오려고 하니까 막 몸부림치면서 힘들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보기에는 아, 이게 이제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저게 저렇게 몸부림을 치니까 내가 좀 도와주고 싶다. 그래서 아, 이거 빨리 이게 나비가 돼서 나오게끔 어떻게 해줘야 될까 생각하다가 따뜻한 바람을 넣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의 입김으로 따뜻한 입김을 가지고서 그 꼬치에다 대고서 그 막 이렇게 나비가 되어서 나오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그거에다 대고 막 후후거리고 불었어요. 또 시간 오래 걸리지 말고 빨리 나오라고. 그래서 후후 불었더니 정말로 이 꼬치가 나비가 돼갖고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비가 나오기는 나왔는데 날개를 펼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내 나비가 되지 못하고 죽었어요. 이 사람은 내가 괜히 그 나비에게 내 입김에 뜨거운 바람을 불어서 살리려고 했더니 결국은 이 나비를, 나비가 나 때문에 죽었다고 하는 죄책감에 <laughs> 시달렸어요. 인간의 구원은 하나님의 구원 외에는 없어요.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 외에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우리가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오셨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뜻은 온 인류를 구원시키는 것은 죄에서부터 용서함 받고 우리가 구원받게 하는 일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속한 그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섭리에 은혜 받고 구원받고 난 후에 우리는 거듭나지고 새로워지기 위해서 우리가 성화가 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근데 세상의 사람들은 선한 행위를 해야지만이 구원받는 걸로 생각을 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 예수님이 왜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는지 그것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선한 행위로 구원받는다고 하지만 우리는 인간의 선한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어요. 그 대속의 죽음을 믿는 그 자들에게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인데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해야 된다고 하는 것, 물론 하나님의 일에 봉사하는 것 대단히 훌륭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을 때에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는 것이 가장 은혜 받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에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려고 하면 거기에 거듭나지고 내 옛 성품이 내 자아가 깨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모든 과정에서 회개가 일어나며 내 성품이 내 생활이 변화되어지는 것, 성화되어지는 부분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알므로 인해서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봉사하고 충성하고 또한 은혜를 나누고 전도를 하고 이러한 과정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 통하여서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이 땅에 아들을 보내신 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함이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얘기를 이제 성도들이 해요. 그럴 때에 예수님 앞에서도 제자들이 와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해요. 그럴 때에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나올 때 굉장히 무슨 큰 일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못 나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것에서부터 출발되어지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오셨던 것과 같이 여러분들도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의 뜻은 내게 주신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부활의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부활을 시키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 살리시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볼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아버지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셔서 아흔아홉 마리 우리에 있는 양을 놔두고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산을 넘고 물을 건너서 양을 찾았을 때에 어깨에 메고 그 양을 어깨에 메고 와서 동네 사람을 불러서 잔치를 하는 이러한 것이 아버지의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셔서 십자가의 구속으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를 아버지의 품으로 안으신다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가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염려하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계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실 때 불가능함이 사라지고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셨지요. 여러분, 인간의 뜻과 하나님의 뜻 사이에서 갈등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과 가정과 직장과 또 자녀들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시고 교회에 헌신하시고 충성하십시오. 복음을 증거하며 선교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빛과 소금으로 교회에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여러분들을 살아서 예수의 생명, 예수의 능력이 흘러넘쳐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최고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이 나는 생명의 떡으로 하늘로부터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왔고, 또한 아버지의 뜻은 온 인류가 구원받는 것이었고, 또한 아버지를 따라서 우리가 주의 품 안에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펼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뜻을 행하고 주 안에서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거듭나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일에 아버지 새로운 믿음의 결단을 하고 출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